자, 사월 십이일 분석할 이슈 종목 대원미디어입니다. 자, 대원미디어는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. 투자 경고 종목, 어, 해지가 될 수 있는 판단일은 사월 십오일, 이번 주 목요일이죠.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날 좀 많이 떨어져야지 투자 해제가 될 텐데, 어, 매매거래 정지되고 나서, 어, 사만 오천 원까지 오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 이 대원미디어의 재료가 일단 제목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이런 어떤 종목은 이렇게까지 크게 올라가는가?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수익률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돼 있을 거고, 아, 지분 뭐 요 정도, 뭐 요렇게 요렇게 사업 다각화도 하고 있다. 뭐 영업이익이 조금 잘났네요. 예. 재무상 크게 문제는 없고요. 맞죠? 예. 그럼 이제 그 상승하는 이유, 바로 이제 재료가 아, 궁금하실 텐데, 그 유튜브에 이제 용갑 합체라는 뭐 로보트 애니메이션 같은 건데 한번 보세요. 시간 나시면. 그래서 뭐 어, 공룡이, 공룡 로보트인데 막 변신하고 그래요. 뭐 트랜스포머처럼. 그게 조회수가 제가 알기로는 뭐 백구십만 뭐 더 넘었다고, 저, 부-, 불과 이제 이걸 이제 저번 주에 볼 때만 하더라도 백구십만 돌파했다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금 더 많이 늘어났겠죠. 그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나 싶은데 특별한 뭐 뉴스는 아직까지 없습니다. 예. 뭐 없어요. 추가적으로 나온 뭐 뉴스는 없어요. 계속해서 뭐 용갑 합체, 그렇죠? 용갑 합체, 뭐 지속, 기대감 지속, 뭐 이런 건데, 어, 어쨌든 뭐 주가가 선반영이 되어 있고, 어, 중요한 건 일단 대응을 해야 되니까요. 일단 보유자분들 기준 그리고 신규 접근 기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정도까지 육천 원과 만 원 사이 박스권 흐름으로 계속해서 움직였던 종목입니다. 이 박스권에서 움직인 종목들이 저항선을 돌파를 했을 때에는, 어, 무식하게 정말 많이 올라가는 특징이 있다라는 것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참고 삼아 하나 보여드리면 뭐 다날도 똑같은 박스권 돌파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특징이라 보시면 돼요. 박스권 종목들의 특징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사상 최고가를 달려가고 있다. 뭐 만 원에서 지금 사만 오천 원까지 많이 올라갔구나. 뭐 이 정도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고, 자, 일봉으로 넘어와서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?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이죠. 전형적인 이제 급등주 패턴이고, 어, 거의 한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지금 거의 이백팔십 퍼센트까지 오른 상태다. 그리고 지금 종가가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. 투자 경고 종목. 어쨌든 지금 금감원에서 계속 모니터링 대상이 되고 있겠죠. 예. 자, 조금만 더 가면, 제가 볼 때는 조금만 더 가면 오만 원이기 때문에 오만 원은 찍고 조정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. 아니면 한번 조, 한번 확 밀어주면 밑꼬리 달아주고 한번 확 당기는 요런 급등주 끼가 있는 세력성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내일 같은 경우 오만 원 찍으면 위에서 차익 실현이 한번 확 쏟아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첫 번째, 오만 원 터치하는 경우. 두 번째, 터치하지 마, 뭐 슈팅 없이 바로 한번 내려 꽂는 경우, 바로 이렇게 확 내려 꽂으면 기술적 반등, V자 반등 나오지 않겠는가. 예, 좀 예를 들어 볼까요? 뭐 최근에 뭐 조정이 없네. 야, 뭐 조정 주는 게 거의 없네요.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을 때 살짝 한번 눌림을 주고 뭐 V자 패턴 나오지 않겠는가. 뭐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고 이 패턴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런 V자, 어, 패턴이 나오지 않겠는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라 볼 수가 있겠죠. 이거는 점상, <clears throat> 점상으로 올라갔지만 크게 올랐죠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면 이 V자 패턴이 나오지 않겠는가. 대원 미디어도 맞죠? <clears throat> 지금 조정이 없어요. 조정 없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눌림자리를 주면 이제 V자 반등 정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일 차적으로 판단을 하고, 조정 없이 올라가는 애들은 조정 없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. 요 두 가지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 오만 원 찍으면 추격 매수해서 그 크게 물리시지 마시고요. 한번 조정을 주면 V자 패턴 노리면서 오 일이나 십일선 기준 잡고 대응을 해보자. 지지되면 이제 공략을 해보자. 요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